자, 이곳은 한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 원래는 이 두 개의 노선이 운행이 되다가 현재는 단 한 개의 노선만이 운행이 되면서 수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불편하지. 적자 난다고 안 하는 거고 벌써 이, 삼 년 됐지.
있는 차를 없애버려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많이 불편하죠.
이런 마을버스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 노인들이라든지 약자들한테는 이 마을버스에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일반 버스가 하나 줄어드는 거하고 마을버스가 하나 이제 폐지되는 거하고는 그 영향이 좀 다르다.
여기 십오 분씩 기다려요. 그거 놓치면은 삼십 분 걸리죠.
네. 개인 사업자가 운영하는 거예요. 그런 걸 강구하기는 좀 어렵고요.
급여가 한 이백오십, 사십 정도 되거든요.
네.
시내버스는 거의 한 사백만 원 돈이 이게 많이 차이가 나네요. 일주일에 하루 쉬고 근무를 해요.
음. 네.
오전에는 보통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음. 계속 계속 도시는 거예요?
그렇죠. 잠깐 올라와서 또 나가고.
어.
급여 때 되고 이러면 맨날 은행에 가서 대출 받고, 대출 받아서 기사들 월급 주고, 그리고 또 예전에는 또 급여도 그렇게 막 늦어지지가 않고 이랬는데 급여도 막 이렇게 어떨 때는 이제 막 늦게 나오고.
음. 음.
민간에서 운영하기 어려운 상황 같은 경우는 공공에서 노선을 인수해서 운영하는 노선임차제 방식의 준공영제는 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마을버스 생겨가지고서 많이 기둘르지 않고 음. 그리고 이제 뭐 중간 동네에서 타고서 광주까지 가든지 용인도 가든지.
음. 버스 타러 나가려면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어. 뭐 그런데 이렇게 마을버스 가까이 있으니까 시간 딱 맞춰서 타고 가면 참 좋지요.
운수업자가 채산성이 맞지 않아서 반납한 노선들이 있습니다. 그런 노선을 시가 준공영제로 그 노선을 다시 만들거나 또 시민들이 보다 불편을 덜 겪게끔 버스 증차를 통해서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을 원활하게 할 계획입니다.
여덟 시 십 분에 그쯤 나와도 충분히 가는데 지금 그 상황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일찍 시작하게 되고.
시민들, 학생들 볼모로 심하게 하면 안 되죠.
제일 불편한 것은 시민들이에요, 시민들.
관광버스를 대형해가지고 목포시에서 지금.
한 몇 배 늘었죠, 몇 배. 한 서너 배 늘었어요.
몇 배?
노인들 버스 타시는데 그분들까지 다 택시 타는 거예요.
버스 때문에 오늘도 생돈 들어간다, 택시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좀 보여주세요, 어머니.
이렇게 많이 싸놓고.
아, 이게 뭐예요?
아, 저기도 또 있어. 버스, 버스 없어서 이러지. 그자면 고기도 조금 한 만 원어치씩 싸다가 그저 먹고 말아야 되는데 그렇게 못 하잖아.
네.
차라도 조금 한 개라도 돌아야 될까요? 영 불편하 사는 게.
한 일주일, 아, 교통사냐고 버스 없으면 죽겠네 진짜.
한 일주일 됐어.
아니, 회사 가스비를 안, 안 정해가지고는 거의 한 달 들어와요 지금.
지금 거의 뭐 한 대도 운영하지 못하고 지금 이곳에 다 주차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가스료가 어떻게 보면은 뭐 천정부지로 오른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적자 금액이 좀 나와 가지고 가스료를 납부를 못했기 때문에 도시가스에서 가스 공급을 중단해 가지고 차가 이제 멈추고 된 것이죠. 또.
이십이 년 칠월부터 해가지고 여섯 차례 이상 내용 증명을 계속적으로 보냈고요. 담보물 뭐 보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요청을 좀 했는데 좀 어렵다. 계속적으로 이제 미제공으로 이렇게 좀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잠정적으로 십일월 십일 날 가스 공급을 좀 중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십일 일 해가지고 딱 끊었어요.
네.
아, 우선 그냥 대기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뭐 좀 될지 모르겠어요.
시에서 주는 재정지원이 있습니다. 매년 늘려, 늘려긴 했어요.
아.
왜냐하면 적자가 일하기 때문에 늘렸고.
네.
버스 이때끔 댕겨서 돈도 벌었으면서도 그러고 그러면 쓰겠어. 그러니까 다 도둑놈이지 저런.
다 그냥 이런 일이 생기면 시에서 자꾸 지원금 주고 무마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이런 이제 터졌잖아요.
민간에서 운영한다고 해서 어, 이것이 민간적인 영역이 아니라 버스 서비스의 공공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공공에서 당연히 그런 대비책을 세워서 제도 정비를 해가지고 어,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